최고의 화질과 몰입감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삼성 QLED AI TV 칠십오 인치가 딱입니다. 선명한 포케이 해상도와 QLED 패널 기술로 영화, 드라마, 스포츠 모두 생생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.
Artlist dot i o.
육십 헤르츠 주사율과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 지원으로 자연스럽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퀀텀 프로세서의 포케이 upscaling 기능이 어떤 콘텐츠든 고화질로 만들어줍니다. 스마트 허브와 다양한 앱 지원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하며 음성인식과 화면 공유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더욱 스마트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리뷰에서도 화질과 크기에 대한 만족도가 높으며 몰입감과 선명함, 사운드까지 좋아서 영화 감상이나 게임에 최적입니다. 크기와 화질, 스마트 기능이 모두 뛰어난 이 제품은 고객들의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강력 추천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